저희도 가지 말래.
아, 엄마 가지 말라는 것 같은데?
그래서 나는 간만에 화장하니까 좀.
차키 차키. 어색해?
지안아, 엄마 나갔다 올게. 엄마 나갔다 올게.
Nope.
신나니까 아빠랑 신나게 놀고 있어.
기분 좋게 갔다 와, 여보.
갔다 올게요.
응, 다녀와. 응? 냐냐냐냐냐냐냐. 짠짜니 짠짜니 짠짠짠짜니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니 짠. 엄마 가자마자 이렇게 울면 어떡해? 화났어? 지안아, 신나? 짠이다. 무슨 일이야?
배터리가 나갔어. 또 가희가 데리러 온대.
왜? 가인호 지금 온대?
응, 온대. 아, 짜증나. 가서 커피도 먼저 한잔하고, 다빈이네 줄, 선물도 좀 사고 이러려고 했단 말이야.
피곤하면 그냥 자는 거야. 응? 성을 낼 필요가 없어요. 하나도 성을 낼 필요가 없단 말이지. 손지안 군, 지안 군. 에이구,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우리 지안아, 우리 예뻐 예뻐 노래 한번 해볼까? 지안이가 아직까지 자고 있어서. 아들 안녕? 응? 아들 잘 잤어? 응? 아까 피곤했구만. 그치? 응, 아직 비몽사몽하지? 일어날까? 응. 그렇지, 그렇지.
응? 아홉, 열. 이 무대. 웃자. 아이고. 혼자 목욕시키는 거는 보통 일이 아니다, 진짜. 응? 목소리가 커져가지고 아주 그냥 소리를 아주 그냥, 응?